네, 일단 랜덤하죠. 솔져타워 졸라맨이고요. 졸라맨 모나니, 레버넌트, 다이얼프. 일단 울프 지어주죠. 울프랑 마법이라. 울프 도배를 앞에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뭐야 저 사람 퍼크레스트 31회? 일단 로드. 야, 53회. 일단 잠깐만. Y 빨. 저도 이제 5번이나 했죠. 되게 많이 했어요 저도. 일단은 계속 늑대 지어줄게요. 건물 빨리 지어주고 막아버립시다. 빰빰빰. 늑대 계속 지어주고요. 이렇게 일단은 잡아주고, 일단은 늑대 여기 늘려주고요. 여기도 늑대 늘려줄게요. 저 누가 이렇게 달리는 거죠? 저 사람이 뭘까요? 아, 뱀파이어. 같은 상성이거든요 근데? 그러면 할만하지. 와, 되게 빠르다 근데. <laughs> 역시 솔져타워 졸라맨은 이 맛에 하는 거다. 자, 누가 살아남을지 한번 봅시다. <laughs> 마지막에 살아남은 사람은 누가 될 것인지. 일단은 계속 깔아주고요. 30원짜리 계속 도배해줄게요 저는. 잘 막네. 잘하네. 여기 깔아주고 여기도 가죠. 용이구나. 와, 용. 저 용 되면은 범위가 넓은데 저 같은 경우는 가까이 붙어야지 방어를 깎잖아요. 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넓은 범위에 방어가 자동으로 깎입니다. 그래서 용이 되게 좋죠. 편하고. 여기 두 마리 깔아줄게요. 늑대. 달리는 사람이 연초님이기 때문에 연초님이랑 일단 같은 속성을 가진 늑대는 뭐 그렇게 엄청 힘들진 않을 거예요. 됐고야. 계속 깔아주고요. 뱀파이어. 뜨뜨뜨. 보니까 파랑님은 벌써 아웃인데요. <laughs> 파랑님 아웃이고요. 뭐 공성이고 공성 저글링. 그 다음에 이분은 이렇게 했군요. 팔라딘이네. 이분은 지금 세티어랑 멀록이고요. 파랑님 죽으셨네요. 일단 여기 깔아줍니다. 그리고 스파이더 크랩이라 괜찮을까요? Spider crab? 일단 늑대 일단은 깔긴 하죠. 늑대 일단 깔고 뭐가 사기예요? 뭐가? 용이요? 용? 용 되게 좋죠. 이거 용 퍼크를 몇 번 해야지 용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용을 한번 가지고 싶네요. 따단딴. 이거면 일단은 맞긴 막으시겠지 이분은? 누구야? 노랑님은 일단 좀 흘리긴 했는데 아마 막으실 거예요. 여기다가 90원짜리 넣어줍시다.
점사 좀 해줄게요. 살짝. 90원짜리 여기 지어줘요. multi-shot이거든요. 카오스 데미지 multi-shot이니까 괜찮을 거예요. 아, 뭐야. 늑대 왜 지었어 이거. 계속 지어주고 이제 90원짜리. 270원짜리도 관통인데, 아, 243원이네요. 나는 90원짜리 계속 지어줄게요. 사거리가 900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파랑님 아웃 되셨고요. 다른 사람은 캐슬가드, 팔라딘이군요. 하나는. 오케이. 다음에 또 90원짜리 지어줄 생각하고요. 90원짜리 지어주고. 빠바밤. 자, 뭐 이분 살짝 건물 잘못 지으셨는데? 왜 여기 한 칸 이렇게 남았죠? 급하셨나? 90원짜리 지어주고. 역시 연초님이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됐고, 여기다가 지어주고요. 좋구만. 좋아. 난 괜찮은 조합인 것 같아요. 늑대랑 크랩. 아직까지는 순조롭습니다. 진짜. 90원짜리 더 늘려주고. 멀로. 노랑님도 아까 많이 흘렸었는데 안 놓쳤죠? 이렇게 분산해서 지어주셨기 때문에, 게다가 여기다가 후방에다가 좀 투자를 많이 하셨네요. 자, 여기다가 90원짜리 지어주고요. 여기 지어주고. <laughs> 꽃게 반대라고요? 왜요? 꽃게 multi-shot인데? 되게 좋은데? 약간 꽃게 안 좋아하시나요? 일단은 90원짜리 지어주고요. 그리고 270원짜리 가던지. 아! 270원짜리랑 아크 같은 성향이네. <laughs> 관통이랑 잠깐만, 헤비랑 영웅에게 60% 데미지. 일반은 라이트와 divine armor. 바로 움직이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아하, 그렇군요. 일단은 관통도 하나 가보죠. 고블린이 싸니까 고블린 243짜리 빨리 가볼게요. 하나. 따다단. 약간 여러가지 상성의 이제 타워가 나오니까 웬만하면은 이것저것 지어주는 게 좋습니다. 사실 모든 상성에 무상성으로 만드는 거죠.
그리고 보면은 세티어, 아, 세티어랑 멀록 둘 다 마뎀인데요. 세티어가 원체 좋으니까 나가, 저거 나가죠. 나가 원체 좋으니까 무난하게 막으시겠죠. 고블린 깔아주고요. 다른 사람들 일단은 아직까지 뭐 놓치는 분은 없습니다. 빰빰빰빰. 이거 팔고 또 하나 지어줄게요, 고블린. 잘 막고 있고. 확실히 멀티샷이 좋긴 좋네요. 일단은 고블린 하나 더 가고요. 따다단 따다단 잡아주고. 헤비 아머 세스카치 나왔네. 얘도 헤비 아머를 좀 못 치나? 대형, 아 그러네. 카오스도 헤비 아머에 좀 힘든데 관통도 헤비 아머에 힘드네요. 일반이 그러면 잡아줘야 되네. 골고루 섞어줘야겠어요. 여기 늑대 가고요. 이쪽으로 쭉쭉. 아니다 아니다. 맞나? 늑대 깔아줄게요. 늑대 깔아주고. 뭘 나가라고요? 네, 이게 나가요. 이게 나가. 이게 나가라서 나가가 근데 되게 좋아요. 근데 캐릭터가 진짜 좋은 캐릭터라. 자, 이렇게 어차피 뒤로 가면은 알아서 막을 거고. 노랑님 흘리긴 흘리셨는데 다른 분들 뭐 잘 달리고 있고. 이거 솔직히 지금 달리는 분은 어? 아, 나가로야 가드가 있네. 여기도 30원짜리 계속 지어줍시다. 이렇게 지어주고요. 건설해봐. 건설 속도가 근데 되게 오래 걸리네요. 골고루 섞어주는 빌드로 갈게요. 따단따단 30원짜리 지어주고 여기도 꽃게 두 마리는 넣어줄게요. 아이고 아이고, 꽃게 두 마리 넣어줍시다. 가운데는 꽃게로 가야겠다. 아, 고블린 여기 두 마리 지어줄 생각하고. 블루 드래곤 뭐 알아서 맞겠죠? 어? 아바타 오븐 벤전스구나. 달리는 사람은 약간 보면은 나가님이 달리거나 아니면 빨강님이 달리겠네요. 뭐야, 아, <gasps> wizard가 있네요. 잠깐만, wizard가 있네요 저기. 아, wizard 빠른데? 아, wizard. <laughs> 아, wizard가 있네. 잠깐만 생각을 해봐라.
아, wizard랑 같은 상성으로 갑니다. 큰일 났네. 생각을 못했는데요, wizard? Wizard 노답인데? <laughs> 아, 야, wizard라고? 저 wizard 좀 빠르거든요. 순간적으로. Wizard랑 같은 상성인 카오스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wizard가 계속 달릴 건데 저걸 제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너무 빨라가지고. 일단은 하나, 둘, 꽃게 지어주고요. 이거 골고루 가려고 했다가 생각이 급히 바뀌었어요. 이거는 죽습니다. 와, 근데 되게 빨라. 이제부터는 분홍님의 시간이에요. 분홍님의 시간. 초반에는 저분이 달렸지만, 연초님이 달렸지만 이제 분홍님의 시간입니다. 진짜. 슬슬 50라운드거든요. 슬슬 프로스티 건설해줄게요. 슬슬 프로스티 건설 준비하고 여기도 혹시 모르니까 프로스티 미리 건설해두고요. 괜찮니? 따다단 잘 잡고 있고 이 정도는 잘 잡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자, heavy armor에 조금 취약하긴 한데 늑대를 조금 지어놨으니까 늑대가 열심히 잘 잡게요. 게다가 heavy armor는 wizard도 힘들어요. 오케이, 괜찮아. 그니까 wizard도 힘드니까 저도 괜찮고요. 자, 일단은 여기다가 그러면 팔고 팔고 프로스티 지어줄게요. 꽃게 여기도 지어주고요. 근데 여기 위주로 지어야 되는데, 근데 여기 위주로 지읍시다. 여기 위치가 여기가 좋거든요. 여기 짓고 잘 잡고 있고요 지금. 이게 애매한 게 810원짜리 제 아크마를 써봤는데 multishot 이게 조금 나랑은 안 맞는지 아니면은 multishot이라 좀 별론 건지 뭔가 좀 힘들더라고요. 좋아 좋아. 잘하고 있고 여기다 프로스티 하나 늘려줘야겠죠? 프로스티 여기 하나 넣고요. 여기도 프로스티 넣어주고요. 이제 잘 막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비무자.
자, 어차피 카오스 공격에 추가 데미지를 입는 비무장이에요. 그래서 되게 빨리 끝났구나, 어쩐지. 됐고. 자, 반각 살짝 해주고요. 크랩 더 늘려주자. 지금은 마지막. 그러네. 원래 악마라고 이름을 지으려고 그랬나? 아크마, 악마. 오, 그런 느낌으로 지은 건가요, 설마? <laughs> 아하, 작명 센스가 약간 그런 느낌이었나 보다. 아크마, 악마. 아, 큰 깨달음인데? 생각보다. 일단은 90원짜리 계속 지어주고요. 왜 아크마로 지었을까요? 그러고 보니까. 일단은 계속 곱게 지어줍니다. 여기도 프로스티 하나 지어줘야겠네. 여기랑 여기랑 예약해놓을게요. 헤비라 지금이 되게 빡센데요. 야, 벌써 빨강님이 저거 라운드를 넘겨버렸네. 어차피 건물 아머라서 다음이 일단 최대한 헤비를 먼저 칠 거거든요. 버틸 수 있을지. 근데 일단은 막았습니다. 막긴. 아, 악마가 일본어로 아쿠마예요? 아하. 그러고 보면 일본어랑 되게 비슷한 게 많아요. 이름이 비슷한 게. 일단은 예약해놓고. 잠깐만, 얘는 뭐하냐 지금?
Have 10 seconds to comply. I'm on top of it.
빨리 점사, 점사, 점사. 아니 잠깐만. 일단 막았죠? 버텼어요, 버텼어, 버텼어. 버텼고, 야, 뒤에다가 뒤로 이사 가야 되나요? 잠깐만 상황 좀 보죠. 잡아봐. 일단은 여기 90원짜리 도배 좀 해주고요. 아직까진 뒤로 이사 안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프로스티 예약해놔야겠다. 프로스티 막았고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뒤로 이사 가야 돼. 뒤로 이사 가야 돼. 뒤로 이사 가야 돼. 여기다 아크마 짓고요. 프로스티, 프로스티, 프로스티 일단 지어줍니다. 뒤로 이사 가야 돼요. 지금 상황 살짝이. 자, 지금 왜 이렇게 빨라? 아, 역시 올게 오고 말았습니다. 역시 강력한 카오스 <laughs> wizard 되게 빨라요. 됐고. 다음에 810원짜리 또 하나 지어줄 생각하죠. 810원짜리 여기 하나 지어주고요. 뒤로 후퇴합니다. 뒤로 후퇴 살짝 해주고, 여기다가도 프로스티 하나 지어주고요. 여기도 프로스티 예약.
그리고 810원짜리 하나 더 지어줘야겠죠, 여기? 예약해놓고요. 그래도 나름 잘 막고 있어요, 지금. 잘 막고 있고. 버티기만 들어가면 되는데, 잠깐만. 여기 뒤에다가 일단 프로스티 공사 좀 하죠. 됐다, 됐다. 앞에 동전이 오고 있고요. 일단은 여기 예약해놓고, 일단은 노랑님은 이런 사망 직전까지 가셨네요. 그리고 지금 연초님도 3마리 놓치셨는데 4마리 놓쳤죠? 저는 그래도 하나도 안 틀렸습니다. 빨강님 같은 경우 1마리 놓쳤고요. 좋아, 좋아. 초록님은 안 놓쳤고, 주황님, 분홍님도 안 놓쳤고요. 초록님 역시 나가랑 이제 해골로 갔네요. 역시 눈치가 빨랐다. 해골 가면은 이제 같은 상성이라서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죠. wizard랑 같은 상성이라. 근데 잠깐만요. 역시 헤비 아머에 되게 힘드네. 헤비 아머를 잡아줄 애들이 없어가지고. 여기 프로티 지어주고요. 여기도 프로티 하나 지어주죠. 여기 지어주고요. 그리고 건물이, 와, 너무 너무 새 거로 왔는데요, 건물이? <laughs> 건물이 너무 새 걸로 왔는데? 괜찮을까? 810원짜리 여기 건설해줄게요. 괜찮겠지 뭐. 설마. 아, 뒤에 오는 것도 되게 빠른데요, 지금 보니까. 점사를 잘해줘야 될 듯 하는 기분이 듭니다. 얘 잡아주고 810원짜리 늘릴게요. 피가 없어요. 이제 건물은 피 없고, 문제는 이 아머죠. 지금 아머. 여기 810원짜리 가고요. 잡았어, 잡았어. 일단 막았고요. 뒤로 빨리 피신한 게 좋았다. 일단은 저는 살았습니다. <clears throat> Wizard 진짜 세요. 일단은 여기다가 여기 가고, 다음에 뭐 나왔길래 이러죠? 아, 마지막에 나가군요. <laughs> 마지막에 나가였네요. 와, 패보소. 아니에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와, 패가 근데 엄청 어마무시한 패였네. 여기다가 프로티 하나 지어주고, 자, 여기다가도 810원 지어주고요. 체크메이트가 오네요. 체크메이트 같은 경우는 제가 좀 힘든 라운드긴 합니다. 체크메이트. 프로티 하나 여기 더 지어줄게요. 따단딴 따단딴. 그 다음에 어떻게 지어야지 또 잘 지었다고 소문이 날까? 비무장이 제가 힘들거든요, 사실.
괜찮을 것 같고요. 비무장이랑 헤비죠. 이제 힘든 건 지금 아마 이거 일반이죠. 오케이. 810원짜리 여기 하나 더 지어주고 피 많은 애부터 점사해줍니다. 이렇게 흘리는 거 피 많은 애부터 점사해주고요. 다른 애들은 뭐 알아서 잡을 거고, 나머지 알아서 잡을 거예요. 810원짜리 여기 더 지어주고요. 역시 졸라맨은 그래도 좀 쉬운 편이에요. 어허. 졸라맨은 그래도 저기가 많아서 나 810원짜리 여기 하나 더 지어줄까요? 하나 지어주고. 지금 잠깐만요. 쉽다고 말하자마자 이게 뭐죠? <laughs> 느낌이 지금 쎄한데? 지금 되게 쎄한데요? 야, 뭐야, 라이트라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피가 너무 많은데? 프로티 여기 하나 더, 프로티 여기 하나 더 지어주고. 괜찮겠죠? 피 많은 얘부터 점사합니다. 얘 점사, 얘 점사 해주고, 이런 애 점사 해주고요. 이런 애들 점사 해주고. 빨강님이 놓쳤네요. 그래도 계속 선두를 달리시던 분인데 빨강님도 이제 지옥을 보고 있고요. 일단 저도 지옥 보기 직전입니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안 놓쳤어요 그래도. 일단 미디움까지는 어떻게 맞겠죠? 오케이, 오케이. 헤비가 힘들거든요. 헤비에 스킬 써줄게요. 헤비에 스킬 써줘야 됩니다. 헤비에. 그리고 프로스트 여기도, 아니다, 여기도 늘려주죠. 프로스트 여기도 늘려주고요. 자, 다른 사람 죽었나요? 아, 놓치셨네. 분홍님도 달리다가. <laughs> 저는 일단 한 마리도 안 놓쳤거든요. 연초님도 일단은 라이프가 차서 한 마리도 아직도 안 놓친 걸로 됐고요. 좋아, 좋아. 일단 미속 써줍시다. 미속 이렇게 써주고, 그럼 헤비를 다 긁어버리면은 이거 깰 수 있어요. 헤비 다 긁어버리고요, 체력. 좋아, 좋아. 무난하죠? 깼어, 깼어. 역시 뭐, 아, 잠깐만. 건물은 어차피 괜찮나? 괜찮을 것 같아요, 건물은. 여기다가 아크마너 지어주고요. 잘 가고 있고. 역시 이제는 약간 솔져타워 이제 어느 정도는 합니다, 저도. 따다단. 아, 여기 오, 이거 나왔네요. 퀴제된. 오, 괜찮지. 뱀파이어, 이거 뱀파이어인데. 아, 잠깐만.
이게 힘들어 보이죠? 영웅. 뭔가 헤비한테 쓰는 게 아니었나요? 왜 이렇게 힘들어 보이지? 괜찮나? 잠깐만. 비무장이랑 대형이랑 비무장이라서 어차피 대형 마지막 비무장은 의미 없고 여기 쓰는 게 맞아요. 810원 가고. 자, 놓쳤고요. 또 달리시는 분이 놓쳤네요. 자, 초록님도 몇 개 흘리고 있고 일단은 저는 살았습니다. 오케이. 아마 저는 문제 없을 거예요, 깨는 거. 일단 여기다가 그러고 보니까 이거 지어주죠. 아머슬레이어 지어줄게요. 반각 해주면 좋거든요. 여기에다 아머슬레이어 지어주고요. 810원짜리 넣어주고. 야, 연초님 뭐죠? 연초님 8마리 한 번에 놓치셨는데. 반각 2개 지어주고요. 810원짜리 갑니다. 야, 나갔는데? 나가셨네? 노랑님이었나요? 노랑님 뚫리셔서 나갔고, 저만 풀막이나요? 풀막인가요? 다다다. 역시 뒤로 빨리 튀길 잘했다. <laughs> 뒤로 빨리 튀길 잘했다. 다다다. 뒤로 빨리 튀기 진짜 잘했다. 빠밤 빠밤빰. 여기 오면 어차피 막을 거거든요. 데미지가 세가지고 막차가 좋아 좋아 좋아. 자, 나라 수도 이스라엘 수도. 수도가 어디? 이스라엘 수도가? 이스라엘 수도? 2점짜리 문제. 정답. 이스라엘 수도가 어디죠? 보르티카예요? 정답 보르티카. 아닌데요? 어? 아닌데? <laughs> 그냥 혼잣말이었어? 보르티카. 이스라엘 수도가 어디야? 예루살렘이야? 아, 또 자만한다고? 아, 잠깐만요. 일단은 여기다 프로티 하나 지어주고요. 지금 상황에서 이제 어차피 라운드 깼죠? 라운드 깼네. 뒤로 안 빠져도 될 것 같아요. 살짝 뒤로 빠질까 했는데 안 빠져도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저장은 안 되죠, 어차피. 수고해요. 뭐야, 훈련병 나야?
Job's done.
아, 네. 안 되는군, 역시. 오케이. 퍼클 성공했습니다. 성공. 빠마. 아, 퍼클이 성공한 게 아니지?